자, 오늘 앱 인벤터 2, 앱 인벤터 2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앱 인벤터 얘기 들어봤나요? 앱 인벤터란 대체 뭐냐 이 말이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네이버 친구, 우리의 친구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앱 인벤터 2. 자, 앱 인벤터 2란 대체 뭐냐 검색을 하면 이런 것들이 쭉 나옵니다. 아, 근데 여기 보면 내용이 있네요. 구글과 MIT의 앱 인벤터 개발팀이 직접 집필했다. 뭘 집필했느냐? 쭉 내용을 한번 읽어보면요. 아, 앱 테스트 나오고, 아, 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앱 인벤터 2가 대체 뭐냐고 궁금하신 분들은 이런 내용을 보면서 검색을 할 수 있어요. 아, 근데 여기 하나 힌트가 나오네요. 계산기 앱 만들기. 아, 이게 대체 뭐냐? 그래요. 앱이란 걸 만드는 도구예요. 그러면 앱이란 대체 뭐냐? 자, 여기 나오네요. 지식백과에 휴대폰이나 스마트폰 등에 다운받아서 사용할 수 있는 응용 프로그램, 애플리케이션을 줄인 말이다. 즉 컴퓨터에서 얘기하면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앱은 대체 뭐가 있느냐? 그러면 뭐가 있느냐 한번 알아볼까요? 앱. 자, 그러면 앱 순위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우리가 흔히들 삼성 핸드폰을 많이 쓴다고 치면 대부분 구글 플레이에서 앱을 다운받아서 쓰죠. 물론 아이폰에서는 또 다른 플랫폼을 통해서 다운을 받긴 하지만, 앱스토어에서 다운을 받긴 하지만, 자, 구글 플레이 앱 순위를 한번 볼게요. 그랬더니 순위가 나오네요. 자, 뭐 마이홈, 뭐 무료 순위, 마이홈 플러스, 홈플러스가 갑자기 이게 1위가 됐네. 이유가 앱을 다운받아서 누구에게 뭐 추천하면 뭐 얼마의 상품 뭐 할인액이 나온다, 뭐 캐시백이 된다, 이런 얘기 나와가지고 요새 이게 1위라고 하더라고요. 아, 인스타그램, 오, 카카오톡이 3위네요. 그 다음 네이버 쭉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대체 뭐냐고? 바로 앱이에요. 앱. 우리가 일반적으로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많이 쓰는데 이 앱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앱을 개발을 하려면 나도 한번 이런 앱을 만들어 보고 싶다. 자, 근데 사실은 프로그래밍이 굉장히 어려워요. 영어로 굉장히 어려운 컴퓨터 언어를 치고 그래야 다운이 가능합니다. 아니, 개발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프로그래밍에 관련된 지식이 없는 초보자는 직접 앱을 만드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이에 구글과 MIT 미디어 랩에서 누구나 쉽게 자신이 원하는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앱을 만들 수 있도록 앱 인벤터라는 프로그래밍 도구를 개발해서 공개를 했습니다. 우리가 흔히 활용하는 프로그래밍 도구 중에 스크래치나 또는 엔트리 같이 블록형 언어 도구를 활용해 가지고 프로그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초등학생들도 앱을 자신의 아이디어에 맞는 앱을 쉽게 제작해서 개발해서 보급하고 있어요. 현재 앱 인벤터는 2.0까지 나왔고요. 별도의 프로그래밍 도구를 설치하지 않고 엔트리나 스크래치처럼 직접 웹에서 개발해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들어가는지 한번 해볼게요. 이런 우리가 흔히 쓰는 이 익스플로러는 많이 활용을 하고는 있지만 요새는 SNS 네트워크를 많이 활용하고 있죠. SNS 많이 활용하고 있는데 최적의 도구는 구글 웹브라우저인 크롬을 많이 다운받아 써요. 그래서 크롬을 다운받겠습니다. 네이버에서 크롬이라 하시면 크롬 다운로드가 뜨네요. 크롬 다운로드를 선택을 해서 구글 크롬에서 선택을 합니다. 클릭을 해보시고요. 자, 그러면 차원이 다른 웹서핑을 즐겨보라네요. 이 크롬은 굉장히 가볍고 여타 다른 설치 프로그램이 굉장히 적어서 쉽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많은 SNS들이 이 크롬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익스플로러보다는 요새는 크롬을 더 많이 활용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크롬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면 윈도우용 크롬 다운로드를 하겠냐, 크롬을 기본 브라우저에 설정하겠냐, 또 뭐 자세한 뭐 사용 통계 및 오류 보고서를 구글로 전송하겠냐, 이거는 체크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이 두 가지는요. 동의 및 설치 버튼을 누르고요. 그럼 인터넷 연결하면서 구글 다운로드가 쭉 됩니다.
선생님은 크롬이 다운로드가 돼서 설치가 이미 돼 있는 중에도 버튼을 누르니까 크롬이 다운이 되네요. 자, 선생님은 아마 확인되지 않은 오류가 왜 그러냐면 크롬이 이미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설치가 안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닫기 버튼을 누르고요. 자, 그러면 크롬을 이렇게 실행을 하면요. 처음에 이제 구글 화면으로 열리게 되겠습니다. 여기에 한번 앱 인벤터 2라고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MIT 앱 인벤터 2, 선생님 이거 다 영어로 나와요. 아, 괜찮아요. 영어로 나와도 괜찮습니다. 요새는 오른쪽 마우스 버튼이라 누른 다음에 한국어로 번역하기 누르면 이게 다 <laughs> 번역이 되는데, 세상에 이게 MIT 앱 인벤터 2인데 MIT가 왜 with가 됐지? <laughs> 자, 이게 쭉 내용이 나왔어요. 이거 그냥 원본 보기 누르면, 자, 앱 인벤터 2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이제 이게 나오는 이유는 왜냐면 선생님이 로그인이 돼 있기 때문이에요. 선생님 일단 sign out에서 로그아웃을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여러분들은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면 앱 인벤터 2 첫 화면으로 갈 거예요. 다시 여기서 선택 버튼을 누르면요. 다시 하겠습니다. 자, App Inventor MIT Edu slash Explorer의 주소로, 요 주소로 들어가면 요 화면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Create Create App, Create App을 클릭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려면 구글 아이디가 필요해요. 자, 선생님 구글 아이디 비밀번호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로그인을 시작하면 이제 여기 화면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 My Project 화면인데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 다 영어로 나와 있죠? 이거를 여기 보면 English가 되어 있어요. 여기 눌러서 여기 한국어로 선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국어. 그러면 여기 메뉴가 다 한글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한글로 다 나와요. 이거 선생님이 작업하던 화면이 나와서 그런데, 그러면 여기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앱 인벤터 화면을 살펴보면요. 크게 여기 디자이너 버튼이 있고 블록 버튼이 있어요. 자, 디자이너 버튼은 쉽게 생각하면 디자인하는 거예요. 앱의 화면을 디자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뭐냐면 팔레트라고 합니다. 팔레트. 그래서 앱을 디자인하는데 필요한, 쉽게 이야기하면 명령어 블록들, component들 모아놓은 겁니다. 사용하고자 하는 component, 이제 디자인 명령어 블록이라 생각하면 돼요. 디자인 명령어 블록을 이제 일일이 끌어다가 쓸 수가 있어요. 자, 두 번째, 여기는 뭡니까? 네, 뷰어입니다. 뷰어. 뷰어라고 이 뷰어 영역에서는 앱이 실행될 때 이 화면 그대로 보여요. 그래서 팔레트에서 드래그한 이 component, 여기 있는 걸 뭐라고 했죠? component를 배치하는 것입니다. 이 여기 보면 component가 또 있는 component viewer가 있는데 뷰어 영역에 배치된 component가 여기는 목록화해서 보이는 곳이고요. 여기는 미디어가 있네요. 미디어는 앱을 만드는 데 필요한 사진이나 음악, 동영상과 같은 데이터를 업로드하는 곳이고요. 여기는 속성 뷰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component 영역에 여기를 선택하면 필요한 정보들이 나오고요. 여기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블록 화면으로 가면요. 앱을 동작하고 실행시킬 수 있는 명령어들을 실제 조립을 하는 곳입니다. 자, 구성 요소를 보면 여기는 블록이죠. 이 블록은 앱을 실제 동작시키는 명령어 블록들을 모아놓은 영역이고요. 미디어는 사진, 음악, 동영상, 데이터를 업로드 같은 데이터를 업로드하는 곳이고요. 여기 뷰어가 블록을 드래그해서 앱 동작을 실제 코딩하는 영역입니다. 자, 다음에 완성된 앱을 설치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은 필요한 작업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선생님 이제 여기 핸드폰 화면입니다. 모비즌이라는 프로그램을 써서 핸드폰 화면을 띄었어요. 여기 플레이 스토어가 있죠. 플레이 스토어로 들어가서 여기에서 뭐라고 검색을 하냐면 스마트폰에 MIT, 여기 나오죠? A12 Companion 이렇게 검색을 하면 MIT A12 Companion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MIT A12 Companion을 검색하면 검색 목록에 이렇게 첫 번째로 나오죠. 요거를 설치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아래에 동의 버튼을 누르시고요. 설치가 완료될 때까지 이제 차분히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설치가 완료되면 열기 버튼을 누르면 되고요. 일단 여기 MIT A12 컴패니언이 핸드폰에 설치됐으니까 아이콘을 눌러서 접속해도 되고요. 열기 버튼을 눌러서 바로 한번 접속을 해 보겠습니다.
자, no Wi-Fi. Your device does not appear to have a Wi-Fi connection. Wi-Fi connection 없다. 네 핸드폰을 어떻게 할 거냐? Continue without Wi-Fi. Wi-Fi 없이 나는 지속할게. 자, 이렇게 해서 자, 여기 있는 이 핸드폰을 어떻게 하냐면 이제 뭐 scan QR code, connect with code, 이거는 이제 컴퓨터하고 USB 선하고 연결해서 파일을 핸드폰으로 옮기는 방법이고요. Scan QR code는 이제 앱인벤터2에서 애플을 만든 다음에 업로드를 하면서 QR코드로 생성을 해요. 그럼 핸드폰 QR코드를 찍으면 핸드폰으로 전송이 되게 됩니다. 이제 이거는 차분히 나중에 선생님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앱을 한번 만들어 보고 그 다음에 선생님 완성된 앱을 컴퓨터에 저장하고 스마트폰에 설치해서 한번 실행해보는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